안녕하세요. 가슴이 따뜻해지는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감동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해볼게요. 일본이 더 좋은데 한국을 꼭 가야겠냐고 한 여성이 말을 합니다. 그 친구인 듯한 여성이 한국을 꼭 한번 가보자고 부탁하네요. 안 가봐도 한국보다는 일본이 당연히 좋은 게 사실 아니냐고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말하던 여성은 한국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경악합니다. 과연 이 여성에게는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 내용은 폴란드 여성의 사연을 재구성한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폴란드에 사는 마가르타라고 합니다. 폴란드에서 대학을 다니고 있어요. 저에게는 어려서부터 아주 친한 친구인 바바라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아버지의 사업이 잘 되셔서 좋은 동네로 이사를 가게 되고 안타깝게도 중학교 이후로 만나는 게 힘들었어요. 그런데 정말 놀랍게도 우리는 같은 대학교를 들어가게 되면서 다시 만났어요. 진짜 어릴 때부터 친한 친구를 대학에서 다시 만나게 되다니 정말 기뻤어요. 하지만 조금 곤란한 점이 있었어요. 저는 중학교 때 일본을 다녀왔는데 그때 이후로 일본을 좋아하게 되었어요. 벌써 5년 전이긴 하지만 처음 일본을 갔는데 지하철도 너무 좋고 사람들도 친절하고 음식도 맛있었어요. 그래서 친구들에게 일본 이야기를 하는 걸 좋아했는데 요즘 제 또래 여자 대학생들은 K-팝과 한국 드라마를 엄청 좋아해요. 무슨 넷플릭스에서 오징어 게임이라는 드라마가 히트한 후에는 더 많은 애들이 한국을 좋아하더라고요. 저는 아시아의 작은 나라 한국에는 관심도 없는데 도대체 뭐가 좋은 건지 전혀 모르겠는데 말이죠. 은근히 일본을 좋아하는 저와 말을 하기 싫어하기까지 해서 더 화가 났어요. 아시아라면 역시 일본인데 다들 너무 뭘 몰라요. 직접 갔다 온 적도 없으면서 말이죠. 일본은 모든 게 완벽하고 편리해서 폴란드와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엄청난 나라이거든요. 직접 가보면 한국 한국 하던 게 부끄러워질 텐데 말이에요. 그래도 저와 어릴 때부터 친구인 바바라는 물론 한국의 아이돌을 좋아하기는 하지만 저의 이야기를 무시하지 않고 들어줬어요. 우리는 일본 외의 부분에는 정말 잘 맞아서 전 바바라를 아주 좋아했고 바바라와 있으면 즐거웠어요. 그래서 저는 바바라도 일본을 한번 가본다면 일본이 더 좋은 나라니까 좋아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집에 가자마자 아버지에게 바바라와 함께 일본 여행을 시켜달라고 졸랐어요. 아버지는 평소에도 일본 가고 싶다고 계속 말했던 저를 못 말린다면서 조심해서 다녀오라고 허락을 해주셨어요. 저는 너무 신나서 바바라에게 말을 했어요. 바바라도 우리 집이 잘 살긴 하지만 그래도 비용을 대준다는 말에 깜짝 놀라며 고맙다고 했어요.
그런데 며칠 바바라는 고민을 하는 듯 하더니 한국을 혹시 들려서 올 수 있냐고 하는 거예요. 자기가 좋아하는 아이돌의 캐릭터 인형을 너무 사오고 싶다고 했어요. 저도 마침 일본 옆에 한국이 있어서 하도 다들 한국 한국 해서 궁금하기도 해서 그러자고 했더니 바바라는 너무 고마워하는 거예요. 바바라의 기뻐하는 얼굴을 보니 조금 미안한 마음이 들기도 했어요. 왜냐하면 일본을 갔다가 한국을 가보면 일본이 너무 좋으니까 비교돼서 한국을 안 좋아하게 될 수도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우리는 방학이 되자 13시간이라는 긴 시간을 비행기를 타고 일본을 갔어요. 정말 유럽에서 아시아까지 거리가 멀었어요. 하지만 친한 친구와 함께 가는 첫 해외여행이라서 우리는 즐겁게 일본에 도착했어요. 버스와 지하철을 타고 관광을 했는데 바바라는 일본의 시스템에 신기해했어요. 일본 버스는 내릴 때 버스기사 옆에 기계에 천엔 지폐를 넣었더니 동전이 자동으로 바뀌어 나왔어요. 그러면 그 동전을 다시 요금함에 잘 세워서 넣으면 됐어요. 처음에는 어떻게 하는지 잘 몰라서 일본 사람들이 어떻게 돈을 내는지 보고선 따라했어요. 하지만 그것 때문인지 큰 역 앞에 정류장에는 항상 사람들이 많아서 오래 줄을 서야 했어요. 그리고 일본은 지하철이 잘 되어 있어서 타고 많이 관광을 다녔어요. 일본의 전철은 어떤 열차를 타다가 다른 라인 지하철을 타려면 나갔다가 표를 다시 끊어서 들어가야 했어요. 외국인인 우리는 조금 어렵게 느껴졌지만 그래도 그것도 여행의 묘미라고 생각했어요. 게다가 폴란드보다는 지하철이 훨씬 많은 곳을 가고 노선도 엄청 많아서 편리했어요. 바바라도 폴란드에 있다가 일본을 와보니 너무 멋지다며 좋아했어요. 일본의 일정을 마치고 한국으로 갈 때가 다가왔어요. 바바라는 일본이 이렇게 좋은데 자신 때문에 한국에 가게 되어 미안하다고까지 했어요. 저는 그 말에 기분이 좋았지만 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일본에 와서 놀면 된다고 말해주었어요. 그렇게 우리는 일본을 떠나서 한국 인천공항으로 가게 되었어요. 별 기대감 없이 한국 인천공항을 도착하자마자 큰 충격을 받았어요. 공항이 너무 밝고 깨끗했어요. 일본 공항은 깨끗하기는 했지만 뭔가 오래된 느낌이 있었거든요. 일본 공항이 옛날 같다면 인천공항은 미래의 새로운 세상 같은 느낌이었어요. 입국 심사를 하러 갔는데 일본에 들어갈 때는 사람도 많고 처리도 느려서 한 명 한 명 입국 심사를 하는데 엄청나게 오래 걸렸는데 한국에서는 편리한 시스템으로 순식간에 줄이 줄어들었어요. 그저 QR코드 스캔을 한번 하는 것만으로 순식간에 한국에 입국할 수가 있었어요. 일본에서는 짐이 나오는 것만도 한참이나 기다려서 겨우 찾을 수 있었는데 인천공항은 나갔더니 저희 짐도 다 나와 있어서 너무 편리했어요. 그리고 밖으로 나가기 전에 화장실을 갔는데 화장실이 너무 깨끗한 거예요.
화장실 바닥마저 반짝이는 것 같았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화장실이 비데까지 설치되어 있는 거예요. 한국에 도착하고 저와 바바라는 일본에서 그랬던 것처럼 한국의 대중교통을 이용했어요. 한국은 공항과 버스 정류장, 심지어 지하철까지 서로 연결되어 있었어요. 저희는 편의점에서 교통카드를 사서 충전을 해서 썼어요. 지하철을 타러 갔는데 교통카드를 한번 터치한 것만으로 바로 이용을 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한국의 지하철 시스템은 일본보다 더 쉽고 편했어요. 더 조작하기 쉬운 기계로 목적지만 입력하면 불편하게 두 번, 세 번 표를 끊지 않고 한 번만 요금을 지불하고 갈 수 있었습니다. 같은 색의 라인 지하철을 타다가 다른 색의 라인 지하철로 환승할 때 막힘없이 환승할 수 있었어요. 일본에서는 지하철을 환승하려면 밖으로 나가서 멀리 걸어가서 다른 역을 찾아가 다시 들어가야 했어요. 그래서 길이 헷갈리기도 했는데 그래도 일본에서는 불편한 걸 몰랐어요. 하지만 한국에서 조금만 있어 보니 일본은 왜 이렇게 불편하게 시스템이 되어 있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한국의 놀랍고 편리한 교통 시스템을 이용해보자 일본이 너무 뒤처졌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버스를 이용할 때도 대부분의 한국 사람들은 카드를 터치해서 버스비를 지불했어요. 우리도 교통카드 한 장으로 지하철도 타고 버스도 타고 해도 돼서 너무 좋았어요. 게다가 환승을 하면 할인까지 된다는 걸 알고선 한국의 교통 시스템이 너무 좋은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었어요. 정류장에서 승객들의 요금 지불 때문에 버스가 불필요하게 지연되는 일은 아예 없었습니다. 일본에서는 역 앞에 내릴 때 너무나 오래 버스가 서 있었던 경우가 있었거든요. 일본의 발전된 시스템에 감탄했던 게 며칠 전인데 한국과 비교하면 뭔가 과거와 미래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저희가 정말 충격을 받은 일이 있었는데 한국의 버스 정류장은 유리로 된 작은 공간이 있었어요. 저와 바바라는 버스를 기다리다 추워서 거기를 들어가 의자에 앉았어요. 그리고 믿을 수 없는 일을 겪었어요. 유리 안으로 들어온 것만으로도 바람을 막아줘서 따뜻했는데 의자까지 따뜻한 거예요. 둘 다 놀라서 손으로 만져봤는데 의자가 따뜻한 걸 알고선 한국은 대중교통을 기다리는 사람까지 생각해준다는 것에 감동했어요. 게다가 버스가 언제쯤 오는지 시간이 표시되어 있는 큰 모니터도 있어서 몇 분 후에 우리가 탈 버스가 오는지도 바로 알 수 있었어요. 일본에서는 버스 정류장이 폴란드와 다른 게 없어서 평범하다고 생각했는데 한국에 와보니 선진국은 한국이구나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바바라에게 일본이 좋다고 그렇게나 열심히 말한 게 부끄러워졌어요. 한국에서 제일 좋았던 점이라면 역시 불편하게 현금을 들고 다니지 않아도 된다는 점이었어요. 신용카드 한 장이면 아무리 작은 편의점에서도 예외 없이 모두 결제가 되었어요.
일본에서는 신용카드를 사용할 수 없는 곳이 많아서 현금이 많이 필요했어요. 하지만 폴란드에서도 현금을 많이 써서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이고 일본에서도 이상한 점을 못 느꼈어요. 하지만 다른 나라의 돈에 익숙하지 않아서 계산을 할 때마다 동전과 지폐를 보면서 헷갈려서 힘들었어요. 그런데 한국을 와서 카드 하나로 모두 결제를 하다 보니 현금을 쓸 일이 거의 없어서 굳이 익숙하지 않은 다른 나라 화폐를 쓰는 불편함을 겪을 필요가 없었어요. 정말 놀라운 것은 커피 한 잔을 마셔도 카드로 결제가 되었답니다. 일본에서는 환전한 돈이 다 떨어져서 카페를 찾아가 커피 한 잔을 결제하려고 했더니 여기는 카드는 안 된다며 화냈던 일본인 아저씨의 얼굴이 무서웠거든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그런 일로 얼굴을 붉히는 일이 전혀 없는 것은 물론이고 서비스 하나도 친절한 한국 사람들 때문에 여행이 즐거웠어요. 게다가 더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우리가 하도 이곳 저곳 한국이 너무 볼 곳이 많아서 열심히 돌아다녔거든요. 게다가 바바라가 너무 사고 싶어 하던 한국 아이돌의 캐릭터 인형까지 사고 나니 너무 힘들어서 카페에 들어갔어요. 사람이 꽤 많은 큰 카페였는데 저와 바바라는 하루 종일 돌아다니고 힘들어서 커피를 마시면서 앉아서 수다를 떨었어요. 그 후 숙소로 돌아가려고 지하철로 가서 교통카드를 꺼내려고 하는데 바바라가 캐릭터 인형이 든 종이 가방과 핸드백을 카페에 두고 왔다는 걸 그때서야 알았어요. 너무 당황하고 놀랐어요. 그 사람 많은 카페에 핸드백을 두고 오다니 이미 누군가가 가져갔을 거라는 생각에 절망감이 들었어요. 그래도 혹시 몰라서 카페에 들어가서 우리가 앉았던 자리로 갔는데 이미 다른 사람이 앉아 있었고 역시 거기에는 바바라의 핸드백과 종이백이 없었어요. 그 안에 돈이며 카드, 핸드폰까지 들어있었는데 그게 없어졌어요. 게다가 겨우 산 아이돌 캐릭터 인형인데 너무 슬퍼하며 바바라는 눈에 눈물이 고이는 거예요. 저도 어쩔 줄을 몰라서 눈물이 날 것 같았어요. 그런데 그때 카페 점원이 다가오더니 혹시 여기 앉으셨던 분이냐고 물었어요. 제가 맞다고 하자 어떤 손님이 빈자리에 핸드백과 종이백이 바닥에 떨어져 있더라며 자신에게 맡겼다는 것이었어요. 그리고는 바바라에게 간단한 확인을 하더니 핸드백과 종이백을 돌려줬어요. 저는 정말 놀랐어요. 폴란드였다면 이미 제 핸드백은 누군가 훔쳐가고 없었을 텐데 이걸 주워서 점원에게 맡기기까지 했다니 한국인들은 어떻게 이렇게 정직할 수 있는 거죠? 저와 바바라는 점원에게 연신 고맙다고 했고 점원은 아니라며 핸드백과 캐릭터 인형을 찾아서 다행이라고 미소 지어줬어요. 사실 일본에서는 사람들이 친절한 것 같기는 한데 등 뒤가 서늘한 느낌을 조금 받았거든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저희를 손님으로 대접해 주었고 외국인이라고 무시하는 느낌도 없었어요.
게다가 이렇게 카페에서 떨어뜨리고 간 물건까지 훔쳐가는 사람도 없이 찾을 수 있기까지 하다니 전 감동받았어요. 저는 이번 여행에서 느낀 점이 참 많았어요. 일본이 최고라고만 생각하고 있었는데 두 나라를 여행 와보니 제가 너무 우물안 개구리 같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폴란드 사람 입장에서 보자면 두 나라 모두 잘 살고 좋은 시스템을 가지고 있지만 이제는 일본보다 한국이 훨씬 좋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 이후 저는 여행을 마치고 온 뒤 더 이상 일본 이야기를 하지 않아요. 언젠가 다시 여행을 가면 한국만 여행하자고 바바라에게도 말했어요. 바바라도 제 말에 기뻐하면서 같이 한국 드라마를 보자고 했어요. 이번 주말에 같이 한국 드라마를 보기로 했답니다. 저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마가르타 씨의 이야기 어떻게 보셨나요? 일본이 한때 경제대국으로 여러모로 한국보다 좋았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경제적으로도 발전했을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교통과 사회 시스템까지 첨단 시스템을 가진 나라가 되었습니다. 예전에 일본을 가본 마가르타 씨는 친구 바바라 씨 덕분에 한국에 와서 새로운 시대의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되었네요. 감동티비는 감동적이고 재미있는 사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음에도 재미있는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